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이 건담인데요. 자, 이 건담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 이거 영어라고 써 있습니다. 아마츠 미나라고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아마츠 미나 맞고요. 아마츠 미나예요. 그리고 이건 제가 만들 때 쓰는 니퍼입니다. 니퍼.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고요. 이건 상자를 뜯을 가위입니다. 여러분들, 자, 가위입니다. 이거 좀 잘 안되는데요. 한번, 자, 이게 건담 박스입니다. 자, 여기 HD입니다. 자, SD가 있습니다. 이게 SD는 작은 거고요. 지금 HD가 SD 다음엔 HG, 그 다음엔 MG, 그 다음엔 RG 순서대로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건담 안 표면은 이러고요. 옆면, 측면은, 자, 여러분들 이게 밑입니다. 밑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옆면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자, 한 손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됩니다. 옆면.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본어라 저도 잘 모릅니다. 자, 그러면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시면, 자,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여기를 자르면 됩니다. 자, 자르고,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됐습니다. 자, 이제 두 손 쓸게요. 이제 씁니다. 자, 안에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박스는 갖다 버리고요. 재료는 이렇게 하나, 뒤에는 이렇고요. 하나, 둘, 셋, 셋, 그리고 이제 건담 설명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설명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만드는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언박싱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